안녕하세요. 치명상TV 치과의사 권수진입니다. 저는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현재 디얼유 치과에서 교정과 소아진료를 맡고 있는 대표 원장입니다. 앞으로도 자주 인사드리고 많은 정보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교정 관련 첫 번째 내용으로 많이들 물어보시고 궁금해하시는 유지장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유지장치가 어떤 것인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교정을 마무리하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앞니 위, 아래, 안쪽에 철사를 부착해 놓고 뺐다 꼈다 하는 장치를 주고 착용하라고 할 거예요. 오랜 시간 동안 교정을 하신 분들은 이제 힘들게 교정 치료를 마무리했고 치아 배열이 잘 된 것 같아서 제거를 하면 되는데 교정이 끝났는데 왜 이렇게 번거롭게 유지장치라는 것을 하게 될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 평생 이런 것들을 하고 살아야 합니까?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정치료라는 것이 치아를 인위적으로 움직여서 우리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곳으로 이동시키는 치료입니다. 비록 치아는 가지런해졌지만 주변의 잇몸과 뼈 그리고 주변 조직들은 끊임없이 치아를 원래의 위치로 잡아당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정이 마무리되었다고 이러한 유지장치를 착용하지 않는다면 긴 시간 동안 공들여서 치료한 예쁘게 변한 치열을 다시 흐트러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교정이 마무리되었다고 이러한 유지장치를 착용하지 않는다면 긴 시간 공들여 만들어진 완료된 치열이 다시 흐트러지게 되겠죠. 치아 사이에 공간이 발생하거나 치아가 기울어지는 등 부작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배열된 치열이 다시 흐트러지지 않도록 유지장치를 필수적으로 착용해 주셔야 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유지장치는 고정식 유지장치와 가철식 유지장치가 있습니다. 고정식 유지장치는 앞니 안쪽에 얇은 철사를 제작하여 붙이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가철식 장치는 말 그대로 장치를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고정식 유지장치는 앞니 배열을 유지하기 위해서 붙이는 것이고, 가철식 장치는 전체 치열의 모양을 잡아주는 장치이기 때문에 두 장치의 역할이 매우 다릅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한 개만 착용해서는 안 되고 둘 다 착용을 하셔야지 교정 완료 후에 예쁜 치열의 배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지장치는 언제까지 착용해야 하는 것일까요? 고정식 유지장치는 되도록 오랫동안 착용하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교정을 시작하실 때 물론 교합적으로 기능적인 부분도 많이 중요하지만 보통 심미적인 이유로 교정을 시작하시게 되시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쁘게 완료된 앞니의 교정 치료 배열을 계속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당연히 고정식 유지장치를 오랫동안 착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나는 정말 너무 관리하기 힘들고 최소한으로 착용하고 싶다면 적어도 교정치료를 한 기간 동안은 붙이고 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부분의 환자들께서는 긴 시간 동안 힘들게 교정장치를 착용하고 제거할 날만을 고대하고 있기 때문에 유지장치를 착용하는 것에 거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유지장치를 착용해 보시면 초반에는 살짝 이물감이 느껴질 수 있지만 고정식 유지장치는 개개인의 치아에 맞춤으로 제작하여 최대한 치아에 밀착해서 붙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일 이내에 적응하실 수 있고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잘 적응하시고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철식 유지장치는 1년 동안은 24시간 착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당연히 밥 먹는 시간에는 뺀 다음에 식사를 하시고 다시 착용합니다. 그리고 2년차 때는 밤에만 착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3년차 때는 밤에만 하루는 착용하고 하루는 착용하지 않고 4년차 때는 2, 3일에 한 번씩 밤에만 착용합니다. 이런 식으로 착용하는 시간 자체를 점차적으로 줄여나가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의 결론을 말씀드리면 고정식 유지장치는 가급적 오래 붙이고 있는 것이 좋고 가철식 유지장치는 개개인에 따라서 착용 시간을 점차 줄여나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뭐 여러 가지 뭐 유지장치 관련해서 뭐 모든 것 알려주셨는데 뭐 시청자분들 뭐 잘 시청하셔서 자유롭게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